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자, 여러분들 갑시다. 자, 여러분들 여기 십육 채널 십육 채널 보스 한번 잡겠습니다. 다들 내려와. 오호호. 야, 가자. 십육 채널 보스다. 잡아. 어, 잠깐만. 존나 아파. 보스 레이드. 아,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피해요? 오. 이거 화면이 자꾸 위로 타져. 힐해, 힐해. 어, 잠깐만. 어, 아파, 아파. 아니, 뭐, 씨, 이거 장판도 안 떠. 힐 장판. 도망가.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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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자꾸 원거리인데 날 왜 쏘는 거야? 탕, 탕. 아, 이거 원거리들이 되게 힘든데? 오, 저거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아, 십육 채널 못 들어온대요? 아, 어떡해. 나중에 내가 이거 레이드 할 때, 방송에서 레이드 할 때 채널을 그, 막 좀 먼 데로 파서 몇 채널까지 있어요, 총? 누가 체크해 줄 사람? 구십육 채널까지 있어? 오케이. 나가, 나가. 저 무슨 장판일까? 힐러야, 나. 힐 세팅이 있어서 편하구나, 이게 레이드 할 때. 어허. 나이스! 이거 루팅 해야 되나? 한번 하지 뭐. 완벽한 칩셋으로. 이거 보스 루팅은 생각하고 해야 돼. 다중미사일 조각 얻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들. 개꿀. 이게 레이드지. 자, 길드분들 중에 아직 못 오신 분 저한테 귓속말 하나 주세요. 제가 초대드릴게요. 팀 초대. 잠깐만. 아이, 누가 때렸어? 아니, 미친. 잡어! <laughs> 잡어! 저거 때렸다! <laughs> 아니, 저걸 누가 때리는 거야. 미친, 저거. <laughs> 레이드다! 때려, 때려, 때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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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얘 빙결이 약점이었나? 뭐가 약점이었지? 자, 우리가, 우리가 아포피스 퍼킬 합시다. <laughs> 우리가, 우리가 우리 서버 아포피스 퍼킬이야! 힐러들, 힐러 무기 있으면 힐러 무기 빨리빨리 깔아주고. 힐러 무기 깔아줘, 힐러 무기. 힐러 무기 있으면 지팡이류. 오케이, 한 줄 깠다. 이거 생각보다 빨리 잡는데? 이거 원기옥을 조심해야 되는데. 쉴드 까자, 쉴드 까자. 쉴드 깠고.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유경격형 안 늦었어. 그냥 조이 형이랑 유경격형 이거 뭐지? 이거 누르고 파장 있는 곳으로 순간이동하면 돼. 파장 있는 곳으로 순간이동하는 법을 모르셔서 그래 지금 다들. 기다려봐, 내가 힐 꽂아줄게. 잠깐만, 이거 중성화, 중성화, 중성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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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아니 왜 다들 다른 채널에 있어? 우리 파티원들. 파장한테 순간이동할 수 있다니까? 우겨넣어! 어우 야 씨. 없다고? 여기 세 번째, 세 번째 사람 두 개 표시. 세 번째 사람 두 개 표시 누르면 파장한테 순간이동 가능하다니까? 그래서 파티를 지금 찾아온 건데. 잡자! 아포피스 잡어! 아 근데 이거 한 대 맞으면 죽어가지고 개쫄리네. 오케이, 킬 치고 나오고. 잠깐만, 이거 못 쓴다. 이 거리가 뭐지? 뭐 레인지가 켜지는데 뭔지 모르겠네. 오우 쉣. 일장판! 쉴드 까, 쉴드 까, 쉴드 까. 나이스. 그록이다. 그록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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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잡나? 잡나? 그대로 잡나? 나이스. 잡나요? 폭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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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딜. 아싸, 나이스! 잘 잡았다. 아하, 보상 여기서 드세요. 하, 완벽했지. 오케이. 자, 나는 팀장이 돼서 팀원들을 초대를 빠빠빠빠 할 수 있다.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안다 하는 사람 저한테 가입 신청 주세요. 그런 것 같아. 어, 어떻게 자르는지 모르겠는데. 삼십 명이 되나 이게 지금? 자, <clears throat> 준비. 다 같이 날아가요. 내 뛰면, 나, 나 뛰면 날아가요. 고! 가자! 우리 원신에서 온 앙리형 길드다. 가자! 근데 이거 보스 어디서 나오는 거지? 저 센터에서 나오지 않나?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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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쪽이다. <laughs> 철새야? 여러분들 여기 존나 세요. 저 빨간 놈이야, 가재 같은 놈. 아, 이거 저면이야. 이거 불로 때려야 돼. 얼음으로 때리면 딜 안 들어가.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 맨 치우. 잡아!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뭔가 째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귀엽다. 혼자 양궁해. 어디 쏘세요? <laughs> 거기서 맞아? 이거 잡을 때 잡을 때 저거 해야겠다. 서버 두 개 정도 파야 될 것 같은데. 다 같이 잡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안 돼.
어, 나 꼈어. 잠깐만. 나 좀 빼줘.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이거 자꾸 얼음 누가 쓰는 거야? 오케이, 회피 한번 걸렸다. Free deal, free deal. 붙어서 프리 딜. 이거 지금 다이루크들이 딜 다 넣고 있다고. 얘 불 내, 그 불 저항, 어, 그 뭐라 그래야 돼? 불이 약점이라. 타워판 원신은 원신이 낫지. 근데 이제 타워판이랑 원신이랑 이제 둘이 좀 뭐랄까 아예 장르가 다르니까. 이건 다 같이 이렇게 놀 수 있으니까 재밌고. 타워, 그 원신은 혼자 놀아야 되잖아. 힐! 힐 장판, 힐 장판. 힐 장판. 때려! 폭딜, 폭딜, 폭딜. 야, 좀 로아 같은 느낌. 누구 죽었어? 죽으면 안 돼. 힐 받아, 힐. 와, 근데 얜 진짜 안 죽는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형. 와, 뭐야. 우리 길드 화이팅! <laughs> 길드. 가재. 가재 사, 가재가 사람을 잡는 건가? 사람이 가재를 잡는 건가? 귀엽네. 주위에 다 얼었다, 저거. 어, 얘 슬로우 걸리네. 아니, 이거. 아니, 저 장판 좀 어떻게 해봐. 힐장판, 힐장판. 와, 쉣. 오자마자 죽네.
이리 와! 길드요, 그냥 가입 신청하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우리 그 자리를 좀 비워놓은 상태라 이따 저녁에 한번 보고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때려! 어, 야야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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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일장판. 잠깐만. 내 일장판 어디 갔지? 어, 잠깐만, 이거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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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씨. 벽 타서 살았다. 맘 편하게 딜링을 못하겠어. 쟤 무서워. 쟤 쏠 때. 오케이. 좋고. 힐장판, 힐장판. 주변에서 계속 병아리 소리. 에스에스알. 그러니까 에스에스알이 중복도 나쁘지 않고 사실 저것도 좋아. 그 에스에스알 중복이랑 같은 속성도 좋아. 어차피 이게 속성이 한 속성 몰파. 잠깐만, 잠깐만. 와. 아, 점프 뛰면 피해지는구나. <laughs> 점프, 점프 뛰어, 형들. 점프. 점프 뛰면 피해진다. 장판. 뭔데, 뭔데, 뭔데. 아니, 이거 그 지금 얼음 가두리 양식하는 거 같은 그 메릴 스킬 아니야, 저거? 저것 때문에 계속 뒤질라 그러네. 메릴 형 가두리 양식 좀 풀어봐. <laughs> 보스 딸피다. 근데 아, 점프 뛰었는데. 아씨.
어디 갔지? 나는 여기서 혼자 힐을 하겠어. 형들 힐 받아. 자, 변신딜 넣고 폭딜 한번 빵 박아주고 이천 딜. 야, 너 어디 가냐? 야, 야, 설마. 아, 지, 뭐해? 아, 무슨 리셋! 아니! 아니, 이런 미친! 리셋이요? 와, 이거 사이드로 도망가지 마. <laughs> 이거 사이드로 도망가지 마, 형들. 무조건 중앙으로 와, 중앙으로 와. 원딜들은 딜 무조건 중앙에서만 해. 원딜은 무조건 딜 중앙에서만 해. 와, 이걸 리셋시키네, 씨. 거지 같은 놈. 와, 씨. 왜 이렇게 삐약삐약거리냐고? 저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지금? 활 때문에? 화살비가 삐약삐약거리는 소리가 나거든? 그것 때문에 그러지. 와, 와, 와. 음, 피슝피슝이 삐약삐약이 되는 맞아. 그 맞는. 이거 깔고 궁수들 여기서 쏴도 돼. 맞아. <laughs> 똑똑. 대박. 에너지표 좋은 거 없나? 다중미사일을 배치를 한번 해볼까? 근데 왜 얼어있는 거죠? 우리 궁수들 죽는다. 궁수 죽는다! 왜 다 얼어있어? 무슨 일이야?
볼 때 도망가. 나이스. 누가 회피 터트렸냐. 회피하는 동안 내가 힐해줄게. 아, 힐 달달하고요. 어, 얘 벽 본다, 벽 본다, 벽 본다. 오늘 저녁 치킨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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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안돼, 죽지마. 어, 살았다. 와, 씨. 뒤질 뻔. 어, 나 쏜 거야? 야, 누가 힐 좀 줘. 힐 장판 없어요? 그럼 내가 힐하지. 어? 분명히 힐했는데. 길드 필수인 듯. 아니야. 지금 이게 왜냐면은 그 아직 여기까지 온 사람이 없어서 우리 길드만 이러고 있는 거지. 이거 원래 저거 레이드 보스 잡는 애들 많아. 그냥 월드에. 그러니까 이 게임은 길드가 필수가 아니라 그 플레이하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 게임이에요. 근데 플레이하는 사람이 별로 없으면 답이 없어. 아, 저기 들어가면 안 된다. 아우, 얼음 장판 존나 무서워. 얼음, 더, 얼음 장판 들어가지 마. 딜 맞는다, 형들. 힐 천천히 하고. 얘 뭐야? 아, 쉴드 있구나, 지금. 쉴드 깨, 쉴드 깨. 나이스, 쉴드 깨졌다. 폭딜, 폭딜. 딜 우겨 넣어. 뭔가 빼야 될 듯? 느낌이 빼야 되는 느낌이었는데. 원딜 좀 박을까? 아니, 빨간색 장판이 뭔지 모르겠어.
어어어. 자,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걸린 사람들 다 얼어 계세요. 어, 다 뒤졌쥬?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개꿀잼이네. 걸리면 죽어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내가 맞았다 이거. 안돼 안돼 안돼. 먹어, 먹어. 식사 먹어. 가자. 너무 멀리 나가면 안 되는데. 거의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나이스. 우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